6월 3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51절에서 62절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아침에도 기도하는 여러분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참된 은혜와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갈릴리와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시작된 예수님의 사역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그 사역의 중심지가 옮겨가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사역을 마무리하시고 이제 예루살렘을 향한 마지막 여정을 시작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읽은 본문 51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실 것을 결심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어느 때인지를, 하나님의 자신을 향하신 계획이 무엇인지를 잘 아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심히 바쁘고 분주한 공생애 사역 속에서도 그날 그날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잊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자신이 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에 대한 분명한 목적과 자신의 삶의 이유를 단 한순간도 잃어버리지 않으셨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51절 하반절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결심하다라는 단어, 헬라어 단어 스테리조라는 단어는 어떤 사물이 흔들리지 않도록 확실하게 고정시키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비유적으로는 우리의 마음이 변치 않도록 단단히 하는 것, 우리 마음을 굳게 확고히 하는 것을 이 굳게 결심하다라는 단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가야 할 그 길이 비록 십자가의 길이고 또 고통스러운 길이고 또 고난의 길이라 하더라도 예수님은 그 길로 가는 자신의 마음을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그 마음을 굳게 하셨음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직 자신이 가야 할 표대를 향하여 그의 얼굴을 고정하시고 그 시선을 떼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께서는 십자가 너머에 있는 부활과 그 영광스러운 승천을 내다볼 수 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시선을 가로막는 많은 세상의 고난이나 또 세상의 마치 십자가와 같은 일들이 우리 앞에 있지만 십자가 너머에 있는 그 영광과 승천을 바라보며 오늘 예수님처럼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선 오늘 말씀과 같이 사마리아라는 지역을 반드시 통과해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의 한 마을에서 숙박하기 위하여 제자들 중 며칠 먼저 보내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과 그리고 그 제자들의 일행을 거절하고 그곳에 머무르는 것을 배척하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아마도 이 예수님의 일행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 성전의 종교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가는 그런 종교 순례자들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사마리아인들의 배척은 야고보와 요한의 분노를 치밀어 오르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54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해달라고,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심판해달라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 그들을 심판하게 해주실 것을 하나님께 요청할 것을 예수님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보기에 예수님을 배척하는 이 사마리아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은 합당한 일이라 여겼지만 오늘 예수님의 반응은 이와 전혀 다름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도리어 제자들을 꾸짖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요한복음 3장 17절의 말씀과 같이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뜻 또는 자신의 기분, 자신의 감정과 상관없이 오늘 주님의 뜻, 궁극적으로 세상을 구원하시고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 조금도 변함없이 치우침 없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셨음을 오늘 사마리아인의 배척 사건을 통해서도 다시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 걸음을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노중에 그 길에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는 세 사람들, 세 부류의 사람들을 오늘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것이 오늘 말씀 57절에 나옵니다. 57절에 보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라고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주님이 어디 가시든지 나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 자기 발로, 예수님을 향해 자기의 입술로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아주 귀한 마음의 소유자 같습니다. 그런데 그를 향해 예수님께서는 58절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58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아멘. 오늘 57절 말씀만 볼 때에는 참 귀한 사람이다. 주님이 어디 가시든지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이 첫 번째 사람의 귀한 마음을 느낄 수 있지만, 그런데 58절을 읽으면서 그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그의 마음이 어디에 있었는지를 잘 아시고 58절과 같은 대답을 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가 추구한 것은 예수님을 따를 때 얻게 되는 유익과 영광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면 세상에서 소위 말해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관심이 있는 사람, 그가 오늘 첫 번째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말했던 사람임을 예수님의 대답 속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첫 번째 사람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소위 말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과는 상관이 없는 일이다. 소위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과는 관계없는 일임을 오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히려 그 반대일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머리 둘 곳조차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작은 집 한 칸 없고 작은 차 한 대 가질 수 없는 그런 삶, 또 경제적으로도 또 관계적으로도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이 어쩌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좁은 길을 걸어야 하고 좁은 문을 지나야 하고 마치 십자가를 지는 것과 같은 그런 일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 안에는 들어있다 라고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이번은 예수님께서 그를 향해 직접 말씀하십니다. 59절에 보면 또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두 번째 사람은 대답합니다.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먼저 아버지의 장례식을 좀 치르고 가겠습니다 라는 그의 대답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다시금 60절에서 그 두 번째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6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아멘. 아버지를 좀 장사할 수 있게, 장례식을 치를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는 요청은 매우 또 합당하고 자녀로서 요청할 수 있는 그런 당연한 요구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요청에 죽은 자들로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모 공경의 말씀을 무시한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은 세상에서 있는 많은 인륜이나 세상에서 해야 될 우리 많은 도리가 있지만 그것보다도 우리가 세상에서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는 그것보다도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고 시급한 일임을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는 아마도 두 번째 사람과 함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그런 예수님을 향해 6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하지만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옵소서. 이 세 번째 사람은 아마도 두 번째 사람과 대화하는 예수님과 이 사람과의 모습을 지켜보지 않았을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장례식을 치르려는 것도 아닙니다. 잠깐 가족과 작별 인사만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62절을 통해서 그의 본심을 다시 한번 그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 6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자신의 가족과 작별 인사를 하게 해달라라는 그 세 번째 사람의 본심이 무엇입니까? 그의 마음이 마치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돌아보고 세상에 어떠한 미련도 없는지, 세상에 있는 미련을 계속해서 뒤돌아보는 것처럼 세상에 있는 것에 미련을 두고 계속 마치 뒤를 돌아보는 것과 같은 그의 마음을 예수님께서는 아시고, 오늘 이 세 번째 사람이 가족이 아니었다라면 그 무엇으로라도 핑계를 대고 계속해서 세상을 뒤돌아보았을 것을 오늘 예수님은 아시고 오늘 이와 같은 말씀을 세 번째 사람에게 하고 계시는 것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목회자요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의 책 나를 따르라 라는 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첫 번째 부르심은 세상을 향한 집착을 버리라는 예수님의 명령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세상을 향한 집착을 버리는 것, 우리의 모든 마음과 관심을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하는 것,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꿈을 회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됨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러한 예수님을 따르려는 사람과 제자들의 대화 속에서 무엇을 느끼십니까? 과연 누가 예수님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누가 예수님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나도 도저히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겠습니까? 라고 말하겠습니까? 아니면 우리를 이 길로 불러주시고 우리를 이 자리에 서게 하신 주님 앞에, 주님, 이 길 외에 우리가 어떤 길을 가겠습니까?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시겠습니까? 오늘 예수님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시는 그 예수님의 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아가시는 그 예수님의 길, 오늘 그 길을 따르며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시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길을 누가 따르겠습니까? 누가 이 험한 길을 가겠습니까? 말하지 않고 주님, 이 길 밖에 무슨 길이 있겠습니까? 이 길 외에 어떤 길을 가겠습니까? 고백하는 그런 믿음이, 그런 순전함이 오늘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 위해 충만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바랄 수 있도록 오늘 또 우리의 마음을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